안녕하세요. 트럭사랑입니다. 오늘은 2022년 6월 19일, 6월 19일 일요일입니다. 새벽에 일 나갔다가 지금 아침 지금 9시 40분입니다. 지금 들어와서 아침 식사하기 전에 집마당에 제초 작업 좀 하고 아침을 맛있게 먹고 이제 또 샤워를 하고 이제 옷 갈아입고 나고야 이 근처에 이 뭐랍니까 메이지무라라고 그 옛날 뭐랍니까 뭐 이 현대화가 되기 전에 이 근대 시대의 일본 집들이 있는 곳에 좀 가보려고 합니다. 뭐 유원지는 아닌데 유원지 같은 분위기겠죠. 저도 처음 가보는데 오늘 둘이서 지금부터 준비하고서 가려고 합니다. 자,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 어디 갑니까? どこ行くの?
明治村。
메이지무라. 메이지무라 출발하고 있습니다. 가서 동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はい, 도착.
すごい。すごい人。
아, 사람 엄청 많네, 뭐. 만차, 만차라?
満車。
만차라.
満車。すごい人。
죄다 마스크 하고 있으니까, 씨, 뭐 마스크 안 하면 안 되는 분위기 같아갖고 마스크 해야 되네.
すごい人。
아, 무지하게 사람 많네, 오늘.
暑い暑い。すごいね。
무슨 퀴즈를 아쓰이네.
うん。カップルの。
<laughs>
立って。
재판하는 거야, 재판장. はい。
ちょうどこちらの小熊和助さんが創業者になります。明治41年に、こちらを創業して、そして、多くの、記録写真、またお商売も繁盛して、昭和に続く、本当に今でも、建物こそはこちらに来てますが、小熊写真館というのが残っているわけなんです。実際当時ありました移築前です。で、移築直後こちらに来た時は、こちらからこの部分的なものしか来てなかったんです。本格的な、スタジオでありました。で、なぜじゃあまず2階にあったかというと、新潟は冬は豪雪地帯なので雪がこのように積もり、雪下ろしをした
옛날 일본의 감방입니다. 감방. 방이 변소. 아, 조금.
はい、お疲れ様でした。お疲れ様でした。お勤めご苦労様です。今ので、
아침, 점심, 저녁. 와. 綺麗な。めまいしてきた。 여기는 정면으로 보이는 거는 목욕탕. 여기는 일본의 가부키 연극하는데.
彦摩呂もお腹が鳴いてたまらないでございます。
わしのうまい肉まんの香りを嗅いでおるからじゃ。皆の者、鼻をつまめ。
예, 또 일본의 옛날 이발소랍니다. 여기가 머리 감는 데인가? 내가 어렸을 때도 이런 이발소 있었는데 한국에도. <laughs> こんな感じだったで俺小学校の時に。
저거야?
<laughs> 사람들이 개떼같이 있어요. 엄청 많네. 두 명이 졌네. どうですか?嘘つけ。
なんで？楽しいよ。なんか
くそ暑い。くそ暑い。
<laughs> 見たことのないのばっかり。
ああ、それそう、それはあったな。
勉強にはなる。
今勉強にはなりましたね。공부는 됐어요.
暑い。
さっき来た道や、ここ。
じゃないの？あ、そう。
正門の方だわ。진짜 오늘 날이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개떼요. 아, 뭐 지쳤다 지쳤어. 이거는 뭐 옛날 전철인가 보네. 아, 옛날 전철 안에 타봤습니다. 아, 무지하게 좁네.
어,
싫었어.
満員電車。
めっちゃ狭いよ、狭いよ。なあ。
満員電車。
この件は違う。
はい、どうでした？
ゴール。
재밌었어요?
楽しかった？楽しかった。
아, 오늘 너무 더워갖고 아, 너무 많이 지쳐가지고 네, 가야겠습니다.
行きます。
게 먹으러 왔어, 게. 개새끼 먹으러 왔어, 개새끼.
しゃぶしゃぶ。
개새끼. 게샤브 먹으러 왔어, 게샤브. 개가 아니라 게. 게. 또 혓바닥 내미네, 또 혓바닥. 좋아한다. 아이씨.
맛있어요.
그래, 많이 먹어. 어. 피카 피카.
피카링.
피카링.